와우! 찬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안녕하세요, 앰비션이요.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왜 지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씨발 말이 안 돼. 내가 왜 지는 거야? 상대편 조합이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아, 이거 미드 가야 돼. 아, 안 돼. 이건 미드 가야 돼. 이거 안 돼. 이거 정글로는 안 돼. 아, 진짜 안 된다니까. 이게 내 정글러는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아, 안 된다고.
여기가 혹시 토요일 정기 휴방은 내다버리고.
정글러는 안 돼. 아, 이건 내가 스몰더를 해야 돼. 이게 라이너들이 이게 진짜 아, 안 돼. 스몰더 밴당했다. 야, 좆됐네. 아. 제이스 할까? 요네하라고? 해 그냥. 해 그냥. 그냥 해.
좋은 먹잇감이지.
오케이, 샤코. 언제 왔지? 잠깐만요. 이대로라도 합류를 해야 되나요?
적을 처치.
가끔은
학살 중. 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합류를 하는 게 맞네요. 나도 디테일.
진실을 기볼 수 있지. 정작 내 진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디테일? 좋았지? 그렇지, 위에 거! 그렇지, 둘 다 죽여버리기. 아, 왜 내 요네 갖고 그래. 요네 나쁘지 않구만. 왜 지랄이야. 그 정도는 아니야. 니네들 눈이 높은 거지. 아, 저거 탈리아 궁이라도. 그렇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나도. 아, 씨.
마무리.
여러분 눈에는 치어리더 같은 존재입니다. 팀원을 응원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억까 no no.
가라. 가라.
찬밥이 형 억까하지 마라.
아, 씨발.
자나테 800호에 최근에 7도 찍었고 전장전전. 해태가 숨찬 별명이 미저 랭이었다.
아, 나
억제기가 곧
일로 와.
억제기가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형 정글 할 때는 자기 못한 건 못했다고는 하는데 라인 할 때마다 되게 뻔뻔해짐.
요 뻔뻔이잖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왜 Q점멸이 안 되지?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라이엇 피셜로 내년에 랭크 6번 초과화 된다네요.
캐리. 요 뻔뻔이야.
김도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 너무 즐거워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아 그래, 12시간 전에 태끼가 나에게 남긴 메시지.
넌 할 수 있어. 태끼야, 난 너 믿어. 웃으면서 한번 해봐.
웃으면서 한번 해봐.
얼굴 찌푸리지 말고.
너 화내는 거 보러 온 거 아니잖아, 사람들. 이 대사가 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안 냈어.
어라 유튜브
웃어, 김도. 웃어. 좋잖아. 보기 좋다. 그래. 파이팅. 힘내.
<laughs> 아, 정글 걸렸다. 아, 미드로 돌렸는데. 아, 씨.
페이커 나이가 예전 프로 데뷔 때부터 나이가 어려서 잘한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많기 때문에 못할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는다.
빅다라인님 고맙습니다.
페이커 노인 취급 받은 게 19부터인데 지금 웬만한 선수들이 19 페이커쯤 되지 않나?
그래, 강찬밥 늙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못해서 다이아인 거야.
페이커 내 우승 경력은
뭐 이 새끼야? 강찬밥 이 얘기가 왜 나와? 예? 저희 1레벨 싸움 자신 있는데요? 님들, 저희 1렙 싸움 자신 있어요. 너네 1렙 존나 약해요. 1렙이 못 찍었니? 어? 내 말이 들리는구나. 아이디가 고추다리군. 우리 팀 있어요. 큐. <laughs> 잘 가라. <laughs>
21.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예? 아야, 스몰더 상향됐어. 정신 만들어 놓으라니까 상향을 하고 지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먹어?
적 더블 킬.
당장 너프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장 당장 너프해 스몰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아, 왜 안 알려줘. 내려온 거 몰랐잖아. 아, 나씨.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얘네들 막 일부러 죽어주고 그러지는 않네. 그래 나름 게임을 제대로 하고 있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씨구.
다일이 대통령을 하고 싶어서 그런지 스몰더 스택 경제를 잘 챙기는 모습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와, 씨발 뭐지? 와, 이거 뭐야? 이거 왜지? 왜 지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죽었어? 빨리 깨자.
이리 와. 어이구, 나가서.
과연 다음 주에도 임시 휴방일이 그녀와 우연히 겹칠지.
설마 죽어? 와, 레전드. 이지. 치. 225를 안 갔는데도 캐리를 해버렸네. 녹턴 쎄. 깝치지 마. 노플! 이 새끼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릴리아 잡을 수 있는데 이거 들어오면은.
적을 당했습니다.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교환하는 게 맞아. 궁사 채운다 생각해. 트페가 사실 내가 궁 썼을 때 바로 궁을 써줬기를 바랬거든요. 내가 궁 쓰면 날아간다는 얘기잖아. 그럼 바로 트페 궁 켜야지. 혹시 우리 레드 이런 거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 다음 용이요? 마공용 할게요. 또라이네 이거. 진짜 여기서 나올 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극기 이쁜데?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잘한 건 잘했다고 해. 이거 top 채굴하자. 아, 채굴이란다.
근데 그거 카드 쓴 애가 엄청 얕긴 했더라. 버스로 깨작깨작 쓰다가 호종이가 모른 거 같으니까 택시플렉스에 친구 버스비까지 내주더라. 강력 범죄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씨, 조합 꾸린 것 봐라.
버스 택시를 몇 번 탄 거냐? 네이롱 700을 쓴 거면.
달렸을 때 들어가기 어떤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팀이 못하면 지자 시작할 때 실제로 한 말.
스트리머들 대체 돈이 얼마나 많으면 통장에서 저 택시 빠져나가는 눈치를 못 채는 거야.
그렇지! 야미.
마무리.
카이사, 아리 다 잘 만들었어. 이 새끼 잡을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여기까지 할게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나나 혹시?
더블 킬.
와, 이거 알리가 나 밀어줘서 이긴 것 같다 뭔가. 조관우! 녹턴 픽 좋았다!
승리.
아, 오늘도 연패했어. 나 진짜 존나 이상하게 연패해. 진짜 이상해. 나 요즘 진짜 뭐가 마가 꼈나봐 진짜. 내가 봤을 때 뭔가 악의 기운이 있어. 내일 존나 샤워 존나 빡빡 20분 동안 존나 빡빡 밀고 손톱 발톱 다 자른 다음에 그러고 와야겠어요. 아, 지금 뭔가 악의 기운이 있어 지금. 영도 고맙습니다 모전트님. 아, 저녁 먹고 온다고? 오케이, 알겠어. <laughs>